좀 침침하시죠? 언젠가부터 눈앞이 흐려지면서 멀리 있는 글씨를 읽기 힘들어집니다. 눈을 아무리 비벼봐도 마찬가지인데요. 단순히 눈이 피로해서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예상치 못한 전혀 다른 질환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노령사회가 되면서 증가하고 있는 성인 질환인 백내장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눈은 카메라에 비교되곤 하는데요. 카메라 렌즈에 먼지가 묻어있으면 선명한 사진을 찍을 수 없듯이 백내장은 수정체가 혼탁돼서 사물이 뿌옇게 보이게 됩니다. 대개는 이제 백내장이 나이가 들면서 진행되는 노인성 백내장이 대부분이고요. 최근에는 이제 30~40대에서 백내장이 증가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야외 활동이 늘어나면서 자외선의 노출이 많아지고 이로 인해서 30~40대 장년층에서 백내장도 늘고 있습니다. 백내장의 대표적인 증상은 시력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앞이 뿌옇고 침침하게 보이고 눈이 부시다든가 사물이 둘로 겹쳐 보이게 됩니다. 백내장은 대개 수술하면 완치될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는다면 심각한 합병증은 피할 수 있습니다. 백내장이 심하지 않은 백내장 초기에는 진행을 지연시키는 안약을 사용하거나 자외선을 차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환자분들께서는 수술을 언제 해야 될지를 많이 걱정하시는데요. 대개는 시력이 0.5 이하면 수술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일상생활에 불편을 준다면 더 일찍 수술을 받게 되고요. 백내장 수술이라는 것은 백내장을 제거하고 그 자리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게 됩니다. 요즘에는 프리미엄 인공수정체가 개발돼서 과거에는 불가능했던 난시나 노안을 함께 교정할 정도로 백내장 수술이 많이 발전했습니다. 백내장을 예방하는 가장 쉬우면서 효과적인 것은 자외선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야외 활동할 때는 무조건 선글라스를 끼는 게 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금연이나 금주는 기본이 되겠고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경우는 정기적인 안과 검진이 중요하겠습니다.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통해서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는다면 백내장이라는 질환은 완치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